오늘 양시장에서는
자, 여러분들 이제 본격적으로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지요.
올라가는 종목으로는 삼성전자
단기 악재 나온 것들은 이제 시원하게 나왔으니까 이제 뭐 저점 찍고 올라가는 그러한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싶으니까 클리오는 담담하게 대응을 해주세요.
소프트웨어 확인해보겠습니다. 오늘 장에서는 상승과 하락이 거의 절반 정도 있습니다.
만약에 회사가 뭐 휘청거리고 회사가 뭐 실적 자체가 안 좋고 그러면은 좀 쫄릴 텐데, 이 전혀 쫄릴 부분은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 저점 매수 적극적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중에서 유명한 소매주들 위주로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역시나 원자재 관련된 종목들 간밤에 오늘장에서 조금 더 올리고 간밤에도요, 주가 간밤 가격이 오늘장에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오늘 많이 올랐는데 여기까지 보게 되면은 금융 관련된 종목들도 22% 이런 이야기들도 있고요.
클리오 단타 쪽으로 접근하시는 분들도 클리오는 15%, 12%, 15% 정도 떨어지면은 단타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제 오늘장을 지켜봤던 철강주 오늘장에서도 그 여운이 남아 있습니다.
오늘 변동성 좀 있을 걸로 좀 보기 때문에요. 자, 미국 증시는 하락을 했고요.
건설에너지
그리고 뉴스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장의 초반에 상승장으로 참고할 만한 종목군들 사이로는 이렇게 원자재 관련된 종목들, 천연가스 대성에너지 이쪽도 괜찮네요.
뉴스를 안 해놨네. 아주 이거 클리오 이거 저기 맛있게 생겼는데요.
그리고 원격 의료 키워드 하나 더 보셔야 되겠습니다. 이번에 새로 들어설 정부 같은 경우는 학적 방역이라는 키워드를 제시를 하고 있죠. 그래서 원격 의료가 좀 더 팔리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있고요.
자,
천연가스에 대해서 2년 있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한번 쫙 훑어보도록 하지요.
그래서 2년 보겠습니다.
네.
일단 15% 정도의 상승폭 유지하고 있고요.
자, 일단 그 코로나19로 비대면 진료가 일평균 5166건, 그리고 신정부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시총가격은 13% 정도 구간권 됩니다. 대장주는 로제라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네.
로제푸드하고요. 제과가 추천을 했습니다. 그래서 7.8원 하고요.
신정부 관련해 가지고 디지털 플랫폼 원격 의료, 비대면 의료 관련해서 그 부분이 좀 나왔습니다.
오늘장에서 3개월 상승폭 나타났고요. 롯데제과 오늘장에서 5% 정도의 이동평균 출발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소프트센부터 인성정보, 라이프 시멘틱스, 비트컴퓨터, 인피니트 헬스케어.
롯데푸드 같은 경우도 한 2% 정도 오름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대장주는 주요 뉴스 하나 더 살펴보겠습니다.
디지털 화폐는 미국 바이든 대통령이 지금 당장에는 조금 이제 추진하기가 좀 곤란하다 이래가지고 좀 delay 한 것 같아요.
삼성전자가 주가가 나왔습니다. 앞서서 확인하셨을 때 지금 주식시장 물량이 나왔죠. 삼성전 물량이 5% 정도 모습인데 삼성전자 물량이 나왔습니다.
그것 때문에 조금 흔들릴 수 있는 거 부분. 근데 이제 내부적인 재료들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좀 있어 보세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얼마 팔았는지 이 부분이 좀 궁금하실 텐데 반도체 판매량입니다.
자, 송유관 관련 차단했다라는 거, 석유 관련주 유가 급등했다, 그죠?
거의 최대 판매량하고 판매량하고 지금 신작까지 한 부분이 있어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곡물 관련주, 그리고 K방산 관련주, 그리고 먹는 치료제 라게브리오 2만 명분 우선 도입한다라는 거.
반도체 거의 동시에 나왔어요. 그 물량 8% 정도 1,700만 팔았는데 보시면 될 것 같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동사주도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싸이월드 관련해서 애플 승인까지 완료했다.
2만 8원, 그래서 저는 증권에서는 6.4% 상단 수준으로 보고 있습니다.
3대 마켓 동시 출시고요. 자, LG 디스플레이 삼성에 OLED 공급 하나, 뭐 이렇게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반도체 납품에 대해서 판매 전 무한시전 정상 가격을 제시한 이후에 산 것으로 파악한다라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러시아 최대 철강기업 디폴트 위기, 어제 나왔던 뉴스 재탕입니다. 그죠? 자, 산업부에서는 윤회 원전 수명 연장 보고 원전 회귀 신호탄.
오늘장에도 삼성전자 2,000원 이상 있다고 합니다.
만에 거래 물량이 늘었죠.
자, 원전주 계속해서 주목을 해보도록 합니다.
대표적으로는 호재로 받아들이지 말고 이번에는 오늘의 물량이 나왔었고 한번 보고 있습니다.
목재 가격도 들썩거린다. 한솔홈데코, 이건산업, 이건홀딩스 보도록 하고 동화기업까지 보도록 합니다.
좀 많이 죽었는데요.
신속 항원 PCR에 눌렸던 항체 진단키트 양성률 조사 방역에 베트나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 저기 저 왜 그 나노엔텍을 갖다 계속해서 시장에서 빼먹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0.5% 하락하면서 3만 원대 마감 끝까지 하면서 3만 원대 찾아갔는데, 그리고 오늘 증권가에 목표가 하향 나왔습니다. 이러한 것들에 대한 놀랄 내용은 아니고요.
자, 네이버 1커머스 이렇게 메타버스 관련주 같이 보도록 하지요.
지금 이노엔텍은 IT 수요 개선이 우려된다 라는 그 근거로 해서 목표 주가를 3,200원에서 4,000% 내렸었습니다.
자, 이제 30초 뒤면은 본격적으로 3월 24일 목요일장이 개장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3만 500원이었는데요. 97,000원으로 약간 하락하면서 이런 조정을 시장에서 그래도 참고한다고 볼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클리어는 15% 정도 빠지죠. 추가 매수 하세요. 신규 매수 단타거리도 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대항제약에서 삼성전자 오늘 이슈가 있어서 좀 이렇게 체크를 해드렸고, 그 밖에 움직이는 종목분들 쪽으로는 대체로 원자력 관련된 종목분들, 중앙에너비스라든지 한국석유 이쪽 재차 움직임 예상되고 있는.
자, 오늘의 압축 3선은요. 자, 솔본 쪽하고요. 솔본, 그 다음에 HK 이노엔,
수익을 내 토마토 스탁론에서 증시개장을 알려. 3월 24일 목요일입니다.
극동유화,
국내 증시 문이 열렸고요. 오늘 장에서 일정 보시면은요, 코아 메카닉스라고 하는 종목이 있는데요.
한일네트웍스는 올라가는데요. 그죠?
부품 만드는 업체인데 전망산업이 산업을 협의합니다.
자, 클리어는 15% 이상의 추가 매수로 접근하세요.
여기에 이쪽은 2차전지, 수소자동차, 전기자동차 이런 쪽이 전망이고요.
한국석유 축하드리겠고요.
그쪽에 쓰이는 부품을 다 만든다고 합니다. 코아 메카닉스.
한국석유가 좀 저항대네요. 지금 현재가 매도하세요.
예전 청약에서도 상당히 인기가 있었던 종목인데 오늘 신고식을 치르는 날입니다. 그 밖에 일정으로는 오늘 밤에 지금 유럽에서 어떻게 좀 회의가 진행될지 이런 부분도 상당히 좀 중요해 보이네요.
일단 저항대 매도. 한일네트웍스 매수하신 분 7번이요.
그러면은요, 우리 좀 공장 시작했으니까 함께 따라가 보시죠. 현재 양 지수 동시호가 때보다 더 밀립니다. 낙폭이 꽤 나오고 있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전거래 대비 3.14% 하락하면서 2715.55포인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일네트웍스 매도하세요.
다시금 지루한 2700 공방전이 시작되나 보다 이런 생각에 약간 좀 어깨가 처져 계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오늘장 5일 이동평균선 테스트 재차 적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노엔,
한 거래일 만에 하락 전환이고요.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솔본, 오늘 이노엔 간 거 맞나?
코스닥은 어제 0.64% 올랐습니다. 지금 딱 그만큼 반락합니다.
극동유화까지.
0.64% 밀려 내려가고 있는 상황 속에 920.5포인트 기록하고 있고요.
예. 자, 한국석유는 잘 매도하시고요.
코스닥 지수도 현재 5일 이동평균선 테스트 들어가 있는 모습 모두 다 5일 이동평균선 결정하고 보입니다.
티플렉스 이제 가는구나. 요거는 조금만 더 보죠.
다음은 섹터별 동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티플렉스 쪽 7,200원까지 봅니다.
외국인들 기관은 쌍끌이 매도 여전합니다.
7,200원.
그리고 외국인은 현물을 나란히 팔고 있는 상황인데요.
700까지 보시고. 자, 중앙에너비스의 석유 관련주 나오고, 석유, 곡물, 네, 곡물 관련주, 한일시멘트도 온다, 그죠?
거래소에서 오늘 일단 8억 정도 유입되어 있습니다. 그거 전거래는 60억 매도 동향 나타나고 있고요. 개인 쪽에서는 1,501억 원 정도 팔고 있습니다.
시멘트, 한일시멘트 매수하신 분 7번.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자, 시멘트 저기 저 가지고 계시죠?
코스닥 동일합니다. 한 거래일 만에 다시 매수로 전환이 나온 상황이고요.
이틀 전인가 어제인가 뭐 사지 않았나요? 예.
외국인 쪽에서 1억 원 팔고 있습니다.
그죠?
기관 쪽에서는 114억 원 매수를 보여주고 있네요.
예. 일단은 좀 더 봅니다. 자, 한일사료, 해성 DS, 중앙에너비스, 베덴트, 소니전자,
오늘도 2만 정도 사들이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방향 넘어가 보겠습니다. 프로그램 상황도 안 좋습니다.
소니, 미래생자의 원격 의료
거래소에서는요, 88억 매도 우위로 680억 정도 소화되고 있습니다.
비트컴퓨터.
코스닥 쪽도 107억 원 지금 프로그램 매물 소화하고 있는 과정이고요.
오늘 뭐 소프트센부터 해가지고 좀 강세.
업종 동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장에서는 양쪽 지수가 공시효과 때문에 그래도 좀 버텨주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봤는데 본장 시작하니까 기대가 무색하게 아래쪽으로 바로 방향이 잡혀서 지금 0.7% 정도 밀리거든요.
CS 베어링 쪽이 올랐구나. 이거는 계속 빠지네.
그래서 업종상으로도 대부분 하락하고 있습니다.
빠지네.
그 가운데서 낙폭이 가장 큰 섹터는 서비스입니다.
오늘 또 안랩이 또 10% 또 추가 강세.
서비스 업종 1.16% 하락하고 있네요. 다음으로는 전기전자 업종이 좀 밀려 내려가고 있는데 비슷하게 1% 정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남해화학이 그렇고요.
온수창고, 운송장비, 보험, 은행 약세 흐름 띄고 있습니다. 서비스업이 왜 밀리나 봤는데 지금 부산, 지주사 부산이 8% 등락이거든요. 당시에 좀 관련된 종목군들 체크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 서비스 업종하면 플랫폼 쪽이 밀리나 했는데 그건 아니고요. 부산그룹 지금 이슈 있는지 좀 봐야 되겠네요. 다음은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 보기 전에 업종별로 좀 버티는 섹터도 보겠습니다. 상승 업종이 있거든요. 그 가운데서 가장 강한 상승 탄력 의류 정밀 쪽에서 나오는데요. 0.5%가량의 상승세 보여주고 있고 화학이 버팁니다. 화학이 0.08%의 오름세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장에서는 뭐 SOE를 비롯한 정유 쪽도 괜찮은데요. 이쪽에 뭐 코롱 플라스틱이라든지 그리고 몇몇 비료 사료 종목들도 사이즈는 작지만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고 LG화학이 오늘 공시효과에도 좀 눈에 띄더니 일장 시작해도 LG화학이 강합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화학 업종 지수 그래도 하락하는 장 속에서 약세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인성정보, 삼성엔지니어링, 티플렉스는 가지고 가고요.
전기전자도 버티는 대열에 합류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 지금 흐름만 좀 간략하게 보면 대부분 하락하는데 특히 상단에서는 LG 화학만 오름세 나타내고 있고요.
한국석유가 6%대, 하이트진로, 휴마시스 올라오고 있고요. 어제 미코바이오가 급등했다가 위에 꼬리 길게 나왔다, 그죠?
소비자 시총 상위 1부터 60개 종목에서는 세종 헬스케어만 강세하고 있고 나머지는 다 밀리고 있습니다.
중앙에너비스 16%, 여기 대장이다, 그죠? 중앙에너비스, 미래생자, 한국석유 매도하셨어요?
주요 차트로 보겠습니다. 오늘장 하락 종목이 훨씬 더 많습니다.
네, 또 매도하셨으면 7번 한번 눌러주시고. 자, 팜스토리, GS, CIS, K요, 현대미포조선, 네, 현대사료, 아씨, 현대사료,
1670개 종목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고요. 그리고 노란풍선이 지금 등락이 나오네요. 관리종목 편입되면서 이렇게 또 약세 흐름 뚜렷하게 나타나는 종목들이 있어서 장세 좀 체크해 보겠습니다. 상승 종목은 500개 미만입니다.
현대사료 누가 팔자고 그랬어요? 어?
475개 종목 상승하고 있고요. 현대사료는 오늘도 하락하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심텍 PCB 관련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올라오고 있고요. SK스퀘어와 셈텍, SK스퀘어 메타버스 관련주, 이노뎁 올라오고 있고 1.4% 마이너스네요.
네, 20% 하루에 20% 때립니다. 그리고 소비자만 들렸고요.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양대지수 0.75에 0.5 마이너스, 한국석유 7%, 성신양회
최현주 소장님 먼저 오셨네요. 부탁드릴까요?
네, 저는 박스권 분석 좀 보고 있는데,
시멘트 관련주. 클리어 어떻게 하셨어요? 클리어 그냥 뭐 추가 매수 하신 분은 7반, 신규 매수 7반.
고려아연이 약 1% 정도 시장 압도적으로 강세 나타내고 있고, 알루미늄 관련 알루코 같은 경우도 약 1% 정도, 풍산도 지금 약 상보권입니다.
예? 어?
그래도 시장 대비 좀 선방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지금 뉴스에서도 이런 좀 희토류 관련주, 알루미늄 관련주 알루코도 다 강세를 보였습니다.
쉘가스 002360 SH에너지 화학 요거요.
역시 같이 영향을 받는 것으로 보고 있고요. 부정할 리스크가 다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강세를 보이는 것으로 보고 있는 거고요.
요거 조금만 해보세요. 조금만. 요 뭐 저기 저 대장이 저기 상한가 비슷하게 가거나 이렇게 해야 이제 움직일 것 같은데, 탄력 자체는 그렇게 세지는 않네요.
고려아연, 풍산 차트 한번 보세요. 고려아연 좀 고려아연, 풍산,
자, 찌라시에서는 지금 예, 목재를 건들고 있습니다.
고려아연 차트 나오고요.
목재, 성창지주, 기업지주,
고려아연 차트 보시면 꾸준하게 그래도 뭐 어느 정도 뭐 물량 소화 과정 거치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예, 요거를 뭐 이야기를 하는데, 그 저기 목재 관련해서 이건산업 같은 경우도 있고요.
풍산도 마찬가지예요. 풍산도 비슷한 상승 폭은
그 다음에 한솔홈데코,
알루코 같은 경우는 오늘 뭐 개별적인 좀 수소 파트 진출한다는 좀 뉴스가 있는데 개별적인 뉴스와 맞물려서 상승 흐름이 좀 더 강한 것으로 보고 있고요.
요렇게 있는데 안 움직인다, 그죠? 선진? 선진, 예, 곡물 관련주, 요거는 이제 육류 관련주.
오늘 같은 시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대안이 됐습니다. 저는 내용은 아직 뭐 지정할 수 뉴스 안 나왔고 마찬가지가 콜드에서 좀 접근하는 것도 괜찮아 보여요.
선진 요거 단타. 사조 시푸드도 좀 올라오고 12750으로 접근하시고요. 자, 인성정보의 써니전자 팜스토리에, 사조 시푸드 쪽이 그 동원수산 쪽하고 요런 쪽인데 동원수산 급등이다, 그죠?
고주가는 고려아연 풍산 아니면 알루코는 조금 보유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봅니다. 네, 의견 주셨습니다. 이종호 전문가님. 네, 계속해서 러시아 우크라이나에 대한 전쟁 이슈에 대해서 감사하게 최근에 이제 원자재 가격에 대한 이슈가 좀 상당히 각광이 되고 있습니다.
오양수산 쪽도 아마 사조 오양은 안 올라가네. 사조 오양 왜 안 올라오죠? 예, 일단은 요거 다시 움직이겠다.
어제와 같은 유동성에 대해서도 유가 상승에 대한 영향을 주다보다가 유가가 무너지지 않는 그런 나타내는 그리고 10% 오늘 지금 상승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조 오양 요거 단타로 접근하시고 1600원. 동원수산 올라오는데 사조오양 안 움직인다 이러면은 좀 떨떠름하다, 그죠? 자, 보성파워텍의 인성정보 NHN 박스 박스.
우선은 최근에 이 유물 가격이 플러스 이슈에 따른 상승이 나오는데 사료가 오늘 연일 좀 강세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싸이월드 관련해서는 인트로메딕인데 이거 거래정지죠.
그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서도 최고 15% 출발했다가 24%까지 급등을 나왔고, 다날은 10%대에서 마감했거든요.
네, 얘는 정지고요. 그럼 다날 쪽이 움직이겠다, 그죠?
그러니까 10% 대표적인 주식을 1, 2월 초에 했었는데 오늘은 다시 한번 또 그 1, 2월 초에 상승 나오고 있습니다.
남해 화학 쪽하고 해성 DS 올라오고 있고, 써니전자 선진, 예, 그리고 까뮤 ENC도 저거 괜히 그냥 팔았네.
이게 오늘 이 곡물 관련된 종목들 종목들이 좀 커지고 있고요.
덩진 쎄미켐, 까뮤 ENC,
현대사료 같은 경우에는 개별적인 이슈가 있어서 연일도 현상하거나 그런 모습인데, 그 밖에 이제 곡물 관련된 종목들, 식품 관련된 종목들이기 때문에 미래생명 자원이라든지 팜스토리라든지 이와 같은 종목들이 오늘 장 초반 급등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렇게 해성 DS 잉, 예, 써니전자, 써니 하이스틸, 세스웨어링, 하이스틸, 철강주 쪽 일부.
여기에서 이 금속이라든지 그 밖에 원자재 종목들이 에너지 관련해서 피부미용은 러시아의 원유나 러시아 천연가스를 이용해 사들이자고 했는데 루블화로 결제하는 것으로 어떻게 보면은 1년 입장에서는 이 유로화가 아닌 루블화 결제에 대해서 앞으로 제재 가능성이 있을 수 있고요.
금강철강의 하이스틸, 한전산업, BH, PCB 관련주, 안철수 관련주, 까미오, 안랩하고 써니전자 뭐 이런 것들 같이 올라오죠. 자, 안랩은 미쳤다, 그죠? 20%네요. 이거 진짜 너무 심하네.
또 대표적인 원유 관련돼서 계속 나왔던 GS, 지금 현재 움직임도 100% 큰 움직임인데 최근 4거래일 동안에 1,000원대에서 4,000원대까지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자, 한국항공우주 우주가 올라오고 있고, 그 다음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쪽이, 예, 이거 눌렸다가 지금 다시 올라가겠네. 요거 스윙입니다.
단기 상승폭이 50% 가까운 모습 보이고 있고요.
한화,
이 때문에 관련된 원유 관련된 종목들, 한국항공우주라든지 또 그 밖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이와 같은 종목들이 상당히 강하다라고 하시면 되겠고, 천연가스 쪽도 마찬가지가 될 것 같아요.
뭐야, 저는 0으로 돼 있잖아요. 그 저기 선진하고 그 다음에 또 뭐였죠? TJ 선진이고 EK
대성에너지도 오늘
시세 포착.
EK
100%대 현재 지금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이 종목도 11,000원대 위치에서 13,000원대까지 약 한 20%의 움직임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S 단타.
네.
<laughs>
수현 종목은 그 사이에 종목 찾으셨어요.
네, 단타.
네.
TK TK TK
오늘 또 강세 종목 잠깐 보면은요, 오늘 피부 미용 관련 쪽이 오늘 좀 강한데, 일단 퓨젤이 지금 한 1.7% 정도 SK에너지 4% 넘게 4.5% 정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laughs> 사조 양, 그렇죠. 사조. 네.
그다음에 JH케미칼도 한 2.5% 상승하고 있고, 그러나 이제 뭐 같은 미용 의료기기 쪽 미용 생활 관련된 여러 가지 강화제로 가는 그 약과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이는데, 어떻게 보면 피부 미용 관련 업체들은 제가 뭐 편집 몇 번 하지 않았나요?
오케이. 시멘트 나오고 있고요. 보성 파워텍 올라오는 거 보니까 또 한신기계 또 움직이겠네. 근데 한신기계 너무 고공행진해 가지고 이거 조금 떨떠름하지 않을까요? 범양건영. 범양건영.
지금 어떻게 보면은 reopening 관련 수혜주인 것도 계속 엮일 수 있고, 지금 글로벌 업체 대비
요거 단타. 범양 요거. 어제 봤다. 심상치 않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6690 현재가 매수 범양건영.
평가받는 것도 있고, 그리고 지금 피부 미용 관련 업체도 계속적으로 고성장을 하고 있어요.
단타로 한번 요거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 대주주의 주가 검사 value 대비 어떻게 보면 싸다고 볼 수가 있어요.
002410에 범양건영.
PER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성장성이 계속 있다는 거에 대해서 지금 주식은 뭐 계속적으로 강세를 나타내고 있는데, 저는 앞으로의 고성장은 조금 계속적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002410에
그 이유는 중국 쪽의 시장이 아직도 직장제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고 있고요. 향후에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중국 쪽의 시장을 개척을 하면은 지금보다 지금 약 20% 정도 추가 확장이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피부 미용 관련 기기 업체들은 조금 계속적으로 주목해봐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6650.
네, 이건 종목은 뭐 보셨어요?
네, 현재 비트코인 관련된 이벤트를 보고 있는데요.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오늘부터 해서 러시아 이 증시가 일부 개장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이제 한때 이 러시아에 대한 제재가 진행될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나고 난 다음에 러시아 자본가들에 대한 자금 이동에 대해서 고민을 했었죠. 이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 시장이 좀 반사적인 이익을 받기도 합니다. 왜냐면은 자금의 이동이 연결되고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다시 한번 유럽의 정상회의라든지 오늘 바이든 대통령의 유럽 순방에서의 러시아 제재 이야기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나온다라면은 러시아를 또 압박하는, 그러면은 다시 한번 또 이 비트코인이라든지 가상화폐에 대한 관점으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이 투자 예상이 좀 되고 있는데, 비트코인 관련해서 비덴트가 가장 큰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에이, 글 쓰는 사이에 올라가.
일단은 4%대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이와 같은 추세가 계속해서 나온다면은 분명히 오늘 전체적인 시장의 좀 분위기가 좀 침체되는 구간 안에서는 이와 같은 뭐 앞에 러시아 전쟁 관련된 종목들뿐만 아니라 이와 같은 투자에 대한 연결고리를 예상해 볼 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동원수산 8% 올라와 있고요. 범양건영 매수하신 분 7번이요. 너무 빠르게 움직인다, 그죠? 자, 건설주. 네. 기대 한번 해보고요. 자, 코인 관련주 올라온다, 그죠?
네, 그리고 이성우 전문가님 바로 눌러주셨네요.
네, 오늘 뭐 재생에너지 쪽도 괜찮은 것으로 보고 있는데, 일단은 태양과 같이 러시아가 좀 수혜보도를 해봐야 됩니다.
4조 5양, 4조 5양.
그러나 이제 같은 뭐 태양광 패널 쪽은 산화솔 종목들도 좀 약세를 보고 있고, 러시아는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
수산. 안 움직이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풍력 관련주는 CS 베어링 아까 이정문님 같은 경우 추천해 주신 것도 지금 원래 4.5% 정도 상승하고 있고, CS 윈드도 강합니다.
범양건영의 트루인, 부국철강, 일성건설. 일성건설도 잘 가네. 범양건영 나이스. 대박이네. 한 방에 4% 올라가네.
2.5%. 그 다음에 동국 SNC는 대신 뭐 약간 뭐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그죠? 자, 팜스토리가 나오고 있고요. 기업은행, 성신양회 보성 파워텍, 예, 범양건영이 VI 발동이 7,040원이 되겠습니다.
한화에너비스 같은 경우에도 좀 약보합입니다. 동국제강이 약간 좀 등락을 했지만 오늘 뭐 재생에너지 관련주들이 강하게 좀 수혜를 미국 시장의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고 있고요.
VI 발동하면은 땡 치울게요. 오케이.
재생에너지 쪽이 강했는데 그래서도 그렇다고 보면은 재생에너지 쪽은 아무래도 앞으로 계속적으로 뭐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이다.
자, 가지고 계신 분, 자동 매매. 예.
뭐 보유가면 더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중장기적인 성장 방향성은 뭐 의심의 여지는 없으나 장기적으로는 접근하시는 것보다 역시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시는 게 유효하다 이렇게 정리해드립니다.
네, 이성우 전문가님 이어주시죠.
네, 일단 뭐 이 CS 베어링부터 해서 이제 이 풍력 관련된 종목들 조금 더 부연 설명을 좀 해보고자 하는데, 아침 이제 이 광기 광품 종목으로 해서 러시아에 대한 제재 이야기 오늘부터 좀 나올 것이다 라고 얘기 나왔는데, 이제 우리가 지금 이 원유라든지 천연가스에 대한 이야기로 해서 변동성 얘기가
네.
자, 이렇게 하고요.
좀 유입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유럽은 러시아에 대한 에너지 의존도가 낮다 보니까 앞으로 이제 지금과 같은 반복적인 리스크가 어려울 것 같아서 그동안의 그 천연가스 의존도를 낮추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고요.
금강철강 쪽 26%, 26%인데 뭘 따라가? 이거 25% 뭐 거의 상한가인데요. 부국철강 쪽도 2%.
그 선두에는 특히나 이 독일 선수입니다.
아, 이거 별론데요. 자, 경남스틸, 경남스틸 쪽이 나올 것 같습니다.
독일은 이미 유럽 설비에 대한 전환을 하려는 원유라든지 천연가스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면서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전환이 50% 나온다고 합니다.
경남스틸 단타. 빨리빨리. 아, 미창석유가 있었네.
근데 이 올해부터 해서 이 다시 한번 재생 에너지에 대한 투자를 가속화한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가속화하게 되게 되면은 이러한 에너지 종목들이 따라가게 될 겁니다.
하지 마세요. 경남스틸 단타. 흐야. 550, 550, 경남스틸, 경남스틸 쪽으로 한번 또 단타 한번 해볼까요?
특히나 이제 유럽 직관적으로 때는 풍력에 대한 투자가 좀 주력인데요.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영국에서의 이 수주가 상당히 컸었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좀 내륙 지방 쪽에서 유럽 국가들이 풍력 전환에 대해서 속도를 내지 않을까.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오케이요. 039240에 경남스틸, 바쁘다 바빠. 이거 뭐 저기 할당량 맞추려고 말이에요. 예? 예, 이거 뭐 난리도 아니.
그러면은 CS 윈드라든지 이 종목이 가장 대표적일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경기 방송 이 추천주로 CS 베어링을 이야기 드렸는데 이 종목은 CS 윈드의 자회사긴 하지만은 풍력과 같은 뉴스가 좀 크게 나왔을 때 가장 좀 탄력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종목 중 하나입니다.
039240.
물론 이제 같은 움직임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 투자에 대한 관점, 뭐 저 역시나 단기적인 관점이 아니라 장기적인 관점 플랜으로 보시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다음 투자를 좀 생각해 본다고 하면은 수소 에너지에 대한 부분들을 준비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따 맛.
독일이 가장 먼저 투자의 폭을 열고 있기 때문에 그다음부터는 유럽에 대한 전반적인 투자 확대도 기대해보자라고 얘기합니다.
595.
네, 지금 이쯤에서 저희 마무리 지어봐야 될 것 같은데 종목이 세아메카닉스 신규 상장한 이 종목만 좀 보겠습니다. 이 종목이 4,400원이 공모가였고요. 2배 출발해서 현재는 공모가 시가 기준가는 약간은 좀 하회하고 있는 가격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10분의 96분 남았네요.
아이고 이거 한장 하겠네.
추천해주면서 마무리했습니다.
남스틸.
네, 10분이 지나서요. 종이 스포츠 전문가님 순서로 멈춰서.
어이구.